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일터에서 행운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새로운 영상 알림을 받고 싶으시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이 박항서 감독을 새로운 감독으로 선임했습니다. 이는 한국 축구계에 큰 변화를 가져올 중요한 결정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박항서 감독은 대한축구협회 케이에프에이와 삼 년 계약을 체결했으며 칠월 초부터 공식적으로 임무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박항서 감독의 선임은 한국 축구의 새로운 시대를 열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의 풍부한 경험과 전략적 능력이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 축구 국가대표팀을 이끌며 뛰어난 성과를 거둔 바 있어 한국 팬들의 기대가 매우 큽니다. 박항서 감독의 계약 기간은 삼 년으로 이는 그가 장기적인 비전을 가지고 팀을 이끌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갖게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 기간 동안 그는 팀의 전술과 전략을 개발하고 젊은 선수들을 육성하며 국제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는 것을 목표로 할 것입니다. 박항서 감독이 칠월 초부터 공식적으로 임무를 시작한다는 것은 그가 곧바로 팀에 합류하여 준비 작업에 착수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다가오는 국제대회와 월드컵 예선을 위해 팀을 준비시키는 데 중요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박항서 감독은 이 기간 동안 선수들과 친밀해지고 팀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며 자신의 축구 철학을 팀에 접목시키는 데 주력할 것으로 보입니다. 박항서 감독에게 있어 손흥민 선수는 가장 중요한 선수가 될 것입니다. 손흥민은 현재 세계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으로 인정받고 있으며 한국 축구의 핵심 선수입니다. 그의 뛰어난 기술, 스피드, 그리고 골 결정력은 팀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박항서 감독은 손흥민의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여 팀의 공격력을 극대화할 전략을 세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손흥민과 박항서 감독의 조합은 한국 축구 팬들에게 큰 기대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각자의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를 거둔 바 있어 이들의 협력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현장 경험과 박항서 감독의 전략적 통찰력이 조화를 이루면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은 더욱 강력한 팀으로 거듭날 수 있을 것입니다. 박항서 감독의 선임은 한국 축구계의 새로운 변화의 바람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독특한 리더십 스타일과 전술적 접근 방식은 팀의 신선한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또한 그의 국제적 경험은 한국팀이 세계 무대에서 더욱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 국가대표팀을 이끌며 놀라운 성과를 거둔 바 있습니다. 그는 베트남 축구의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렸으며 국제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을 이끄는 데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그의 경험과 노하우가 한국 축구의 발전에 어떻게 기여할지 많은 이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박항서 감독의 첫 번째 과제 중 하나는 팀의 전술을 재정비하는 것일 것입니다. 그는 한국 선수들의 장점을 최대한 살리면서도 국제 무대에서 경쟁력 있는 전술을 개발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그는 선수들의 개인 능력을 면밀히 분석하고 팀의 전체적인 밸런스를 고려한 전술을 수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박항서 감독은 젊은 선수들의 발굴과 육성에도 큰 관심을 기울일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 축구의 미래를 위해서는 재능 있는 젊은 선수들을 발굴하고 그들에게 적절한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박항서 감독의 경험과 안목이 이 과정에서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항서 감독과 케이에프에이의 삼 년 계약은 양측 모두에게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케이에프에이 입장에서는 박항서 감독에게 충분한 시간을 제공함으로써 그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박항서 감독 입장에서는 삼 년이라는 기간 동안 자신의 축구 철학을 팀에 완전히 접목시키고 가시적인 성과를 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 계약 기간 동안 박항서 감독은 여러 국제대회와 월드컵 예선을 치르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대회들은 그의 능력을 평가하는 중요한 기준이 될 것입니다. 특히 월드컵 예선에서의 성적은 그의 계약 연장 여부를 결정하는 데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박항서 감독의 부임은 한국 축구 팬들에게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는 이미 베트남에서의 성공으로 인해 많은 한국 팬들에게 인기가 있는 감독입니다. 이제 그가 한국 국가대표팀을 이끌게 되면서 팬들의 기대와 관심이 더욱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박항서 감독의 리더십 스타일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는 선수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팀워크와 단결력을 강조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스타일이 한국 국가대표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많은 이들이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박항서 감독 체제에서 더욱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손흥민은 이미 세계적인 선수로 인정받고 있지만 박항서 감독의 지도 아래에서 그의 능력이 더욱 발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항서 감독은 손흥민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전술을 개발하고 그를 중심으로 팀을 구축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뛰어난 기술을 가진 선수일 뿐만 아니라 팀의 정신적 지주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그의 리더십과 헌신적인 태도는 팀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박항서 감독은 이러한 손흥민의 특성을 잘 활용하여 팀 전체의 사기를 높이고 선수들 간의 유대감을 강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박항서 감독과 손흥민의 조합이 어떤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지에 대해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각자의 분야에서 최고의 실력을 인정받고 있기 때문에 이들의 협력이 한국 축구의 새로운 전기를 마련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항서 감독의 부임은 한국 축구의 전술적 변화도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는 베트남 대표팀을 이끌 때 유연한 전술 운용으로 주목받았습니다. 상대팀에 따라 다양한 전술을 구사하며 좋은 성과를 거둔 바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전술적 유연성이 한국 대표팀에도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박항서 감독은 수비와 공격의 밸런스를 중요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견고한 수비를 바탕으로 빠른 역습을 활용하는 전술을 선호합니다. 이러한 전술이 손흥민을 비롯한 한국 선수들의 장점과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박항서 감독의 부임은 한국 축구계 전체에 새로운 자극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성공 사례는 많은 한국 지도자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그의 국제적 경험과 네트워크는 한국 축구의 국제적 위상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박항서 감독은 선수 발굴과 육성에도 큰 관심을 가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는 베트남에서 젊은 선수들을 발굴하고 육성하는 데 큰 성과를 거둔 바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경험이 한국 축구의 미래를 위한 인재 발굴에도 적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박항서 감독의 부임은 한국 축구 팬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적인 경력과 독특한 리더십 스타일이 한국 축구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이 그의 지도 아래에서 한국 대표팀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박항서 감독의 부임은 한국 축구의 새로운 장을 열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경험과 전략, 그리고 손흥민을 비롯한 뛰어난 선수들의 조화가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많은 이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국 축구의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는 이 순간 모든 축구 팬들